네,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차의 추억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전차. 자, 우리 그 학창 시절 때 전차를 타고 학교를 다녔던 세대가 어떤 세대일까요? 쭉 보면은 지금의 뭐 1940년대에 태어나셨던 이런 우리 그저 선배분들, 그 세대가 아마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전차를 다니고서 아마 그 이 통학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전차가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했을 때는 상황이 어떻는가 한번 살펴보고, 또 오늘날 전차는 우리들의 추억 속에 아련히 간직하고 있다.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해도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차. 자, 분명히 현대 문명의 가장 이로운 그 기계로 우리가 알려져 있죠. 물론 전차와 비례해서 또 이 철도가 발달이 되면서 또 기차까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1899년도 9월 달에 경인선 철도가 개통되기 한 4개월 전에 전차가 먼저 시험 운행이 되었죠. 자, 이 전차가 있었을 때, 부설됐을 때에 바로 그 대한제국이 임박한 고종 때였죠. 자, 고종 임금이 나오네요. 어떻게 보면 비운의 임금, 또 비운의 왕, 비운의 황제. 이렇게 또 우리가 여러 가지로 뭐 일컬고 있죠. 자, 1895년도 10월 달에 그 일본인 깡패들에 의해서 우리들의 국모 민비가 무참하게 시해가 된 을미사변 다 알고 계시죠. 자, 이 을미사변이 일어난 이후에 그 민비를 모시기 위해서 그 장제를 갖다가 저 청량리 밖 홍릉으로 이제 이 묘를 이제 조성했죠. 그래서 우리 고종께서는 수시로 민비를 이제 참배하러 신하들을 거느리고 홍릉까지 이제 가곤 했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고종이 행차할 때 많은 신하들과 또 호위병 이렇게 해서 많은 인원들이 가다 보니까는 적지 않은 이제 경비가 좀 발생은 되겠죠. 이때 당시 한번 인원들을 동원해서 홍릉까지 행차하는데 한 10만 원 정도의 예산이 들었답니다. 10만 원이라는 그 돈이 지금의 우리 10만 원하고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의 돈의 가치인데, 이때 당시에 뭐 돼지 한 마리가 4원이라고 그랬으니까는 어림잡아서 10만 원이라는 매우 큰 돈이면 틀림없죠. 자, 이때 미국의 전기 사업자죠. 해리 콜브란이라는 이 사람이 고종에게, 자, 고종 임금님, 이렇게 어전에서 저 홍릉까지 행차하실 때마다 많은 인원과 많은 경비가 이렇게 드니 이참에 우리 전차를 하나 제가 부설해 가지고서 이렇게 왕래를 하시게 되면은 경비 절약도 되고 또 편히 왔다 가실 수 있으니 한번 전차를 한번 그 이게 부설하는 게 어떻습니까? 라고 이제 제안을 하기에 이르는 거죠.
자, 이를 들은 이 고종은 듣고 보니 또 그런 듯해서 그러면 자기 휘하에 있는 관련 사람한테 한번 협상을 하라. 그래가지고서 결국은 이제 왕의 어떤 그 윤허라 그럴까요? 재가를 받아서 드디어 이 우리 정부에서도 좀 합자금을 좀 내고 또 미국에서도 합자를 내서 한 명 합자회사를 만들게 된 거죠. 이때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미국의 전기사업자죠. 헨리 콜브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전차를, 그래서 이제 물론 이렇게 전차를 만드는데, 어떻게 왕이 뭐 또 일반 백성들하고 같이 타기 뭐하니까는 왕을 위한 특별 또 귀빈용 해서 이제 전차도 만들곤 했어요. 근데 막상 전차를 만들어 보니까는 전차의 그 모양이 그 우리 그 저 사람 돌아가시면 그 상여를 매죠. 상여의 모습과 매우 비슷하다 그래가지고서 실질적으로는 고종이 뭐 그 이 고종 임금이 전차를 뭐 타지는 않았다라고는 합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정부의 허가를 얻고 정부와 함께 한 명 합자회사를 만든 전기 한미 합동회사죠. 여기서 드디어 전차를 만들었죠. 자, 이게 전차를 만들었는데 첫 번째 구간은 저 서대문에서 종로 동대문을 거쳐서 저 청량리까지, 홍릉 이제 그 민비묘죠. 거기까지 노선을 그렸는데 약 5마일. 그러니까 이제 8km가 조금 넘겠죠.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이제 이 전차가 운행이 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가 이제 구한말 1898년경이니까 이때 당시에는 외세의 열강들이 이권 다툼을 많이 했던 시기였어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선을 갖다가 탁 잡아먹으려고 막 호시탐탐 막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역시 이 철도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나라보다도 지대에 관심이 많았죠. 자, 또 이런 와중에 어찌됐든 전차는 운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일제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그 음흉한 그런 계획 술책, 또 열강들이 와서 뭐 운행권을 뭐 저 광산 운행권, 광산 그 캐는 거, 또 무슨 철도권, 산림 체벌권, 뭐 이런 식으로 이권들을 막 빼앗아가는 그런 시기에 우리 백성들은 매우 이런 외국과 일본에 대한 그 인심이 매우 안 좋았죠. 자, 그런 와중에 전차가 이제 쭉 갑니다. 전차가 쭉 가는데 해필이면 요 시대가 좀 우리나라가 뭐라 그럴까요? 그 농사를 주로 하는 나라지만은 상당히 흉년도 들었고 가뭄도 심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전차가 이 금으로 만든 그런 이런 쇠붙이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쇠붙이가 물을 갖다가 누른다. 어떻게 보면 이제 풍수지리설에 의한 거겠죠. 그리고 또 궤도를 하고 또 위에 전기선을 갖다가 해서 이렇게 쭉 가니까는 하늘에서 내리는 그런 그 번개를 갖다가 이거 막는다. 불길, 그러니까 이게 저 전차가 지나가면 이제 어떤 탁 이런 불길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불을 갖다가 막고 그 불길이 공기와 부딪히면서 비가 올 게 그 비를 못 오게 한다. 뭐 이런 어떤 미신 같은 것이 쭉 퍼졌더랬어요. 그래서 별로 이렇게 썩 반응은 안 좋았다라고 하네요. 근데 그런 와중에 이 서대문서부터 쭉 출발한 이 전차가 쭉 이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그런 전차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안전에 대한 의식이 지금보다는 매우 없었겠죠. 개념 자체가 없었겠죠. 그래서 이 전차가 지나가는데 종로 2가 쪽에서 한 어린아이가 무단 횡단을 하다가 전차에 치여 깔려 죽은 사건이 벌어졌어요. 어허. 자, 이 어린아이가 전차를 타다가 깔려 죽었으니 그 아버지가 눈에 보이는 거겠죠? 막 흥분이 돼가지고서 도끼를 들고 막 그냥 전차를 때려 부시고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화들짝 놀란 이 운전수가 말이죠. 막 질주를 하고 그것을 구경했던 이 군중들이 또 다 함께 또 일어나가지고서 전차를 갖다가 석유를 뿌려가지고서 불을 태우고 뒤에 또 오는 전차도 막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는 이 전차를 운행했던 일본 기관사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전차 운행을 안 해버렸어. 안 해버렸어. 자, 이것이 이제 이 전차가 이제 그렇게 있었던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죠. 자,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외국 사람들은 야, 전차가 얼마나 좋은데, 얼마나 편리하냐, 막 그걸로 이제 밀어붙였죠. 딴에는 어떤 이권을 따내기 위한 그런 철도 사업의 일환으로서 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건이 터졌을 때 어린아이가 치여 죽고 성난 그런 이 군중들이 막 불을 지를 정도면은 얼마나 민심이 극도의 분노로 치였겠어요. 그러면 사고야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고가 났으면은 회사에서 이런 어떤 책임도 지고 이렇게 사후 관리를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안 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종께서 친히 담화문도 발표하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됐다 그러네요. 자, 이것이 이 전차가 처음 도입했을 때 일어났었던 일련의 사건이었어요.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차는 헨리 콜브란이 고종께서 민비의 이 묘지까지 가는 것을 갖다가 상업적으로 잘 해서 편히 가라고 하는 제안으로 시작이 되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오늘날의 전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전차가 보이죠? 이 19세기 처음 왔을 때 이 전차가 보니까는 완전 오픈이 돼 있고, 뭐 삿갓을 쓰고 백의를 입은 우리 이 백성들이 타고 있습니다. 저희 뭐 무단 승차도 가능할까요? 이때 기관사들은 일본 사람들이 주를 이뤘고, 소위 얘기해서 전철비, 이렇게 돈을 받는 사람 차장, 우리 버스 여자 차장 생각나시죠? 그런 차장은 이제 우리 조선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런 전차가 세월이 흘러서 지금 우리 보면은 시청이 보이죠? 야, 이 시청 앞에 지금 분수대가 있고 건너편에는 프라자 호텔, 옆에는 대한문 하면서 서울 신정부의 가장 이 국제적인 그런 도시의 모습을 일구고 있는 그러한 곳이죠. 자, 이 시청 앞을 지나가고 있는 전차, 여기서 이 승차하는 그런 승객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 전차는 1968년까지 운행이 되었죠. 이러면서 이젠 버스가 출현하고 또 그 이후 전철이 이제 1974년대 개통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전차는 버스와 함께 양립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는 교통에서 이제 밀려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련히 이제 전차의 추억 속으로 남아있는 것이 이제 오늘날의 전차에 대한 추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전차. 저도 어릴 때 부모님 손을 잡고 전차를 탔던 기억이 아스라이 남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전차를 타고서 이렇게 학교를 간다든가 어디 시내를 놀러 간다는 그런 기억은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제가 전차를 탔다라고는 이제 얘기는 못 하겠어요. 이게 지금 많은 그 60대, 70대의 그 중장년층 어르신들은 이 전차의 추억 잊지 않을 겁니다. 자, 전차. 과연 우리가 전차를 추억의 한 그 유물로만 볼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어느 한 곳에다가 전차 궤도를 그려해서 어떤 전차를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도시를 한번 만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